안녕하세요. 현재 에스씨케이에서 에이치알 컨설팅 업무를 맡고 있는 유영근 과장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사업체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찾는 것이 저희 내부적으로도 중요한 과제였습니다. 특히 관리해야 될 업체와 인원수가 많고 근무 형태도 유동적이었어서 보다 편리하고 유연한 운영이 가능한 솔루션이 저희는 필요했고, 관련 프로그램을 검토하던 중에 오늘도 출근을 알게 됐고 저희가 원하는 기능을 모두 갖춘 최적의 프로그램이라고 판단해서 저희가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달부터 오늘도 출근을 사용했으니까 약 이 년 정도 사용했습니다. 예, 한 센터 내에서도 일 급자, 주급자, 뭐 상용직뿐만 아니라 사 대 가입자와 미가입자 등 다양한 근로 형태가 존재하다 보니까 정산시마다 모든 데이터를 개별적으로 엑셀로 정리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관리센터가 여러 곳이었고 근무 형태도 다양하다 보니까 출석부를 하나씩 대조해가는 과정이 복잡하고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산 업무가 상당히 번거롭고 비효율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근무 형태별로 조건에 맞게 정산을 분리해서 진행할 수 있어서 훨씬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실시간 출근 현황을 이제 모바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언제나 편리하게 조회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기 작업이 사라지고 출석부, 근로계약서 관리 부담이 줄었고요. 전자 티비엠 안전일지 활용을 통해서 사내 감사 및 공급사 안전 심사에도 효율적으로 대응할 수 있어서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출퇴근 관리 솔루션을 도입하게 되면서 계약서 작성, 안전관리, 급여 처리까지 한 곳에서 관리할 수가 있고 업무 흐름이 더욱 원활해졌습니다. 그 결과 불필요한 업무 시간을 줄이고 현장 관리 본연의 업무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중대재해처벌법 강화로 인한 현장의 안전관리 중요성이 더욱 커지고 있기 때문에 근로자들의 안전행동 요령을 전자문서로 제공하는 등의 오늘도 출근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사의 운영 방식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을 지원해 주신 덕분에 다양하게 문제 발생 시에 신속히 대응할 수 있어서 업무가 한층 더 수월하고 조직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출퇴근 관리와 급여 정산이 번거로운 분들께 오늘도 출근을 적극 추천합니다. 정규직, 일용직, 계약직 다양한 근무 형태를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어서 업무가 훨씬 간편해지는 걸 느낍니다. 특히나 대규모 인력의 출퇴근 기록을 체계적으로 운영하고 싶은 기업이라면 필수적인 솔루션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안전관리를 위한 전자 티비엠 일지 기능도 제공되고 있어서 더욱 효과적으로 근로환경을 개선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개의 센터를 운영하면서 각기 다른 정산 방식을 적용하거나 다양하게 근무 형태 직원들을 본사에서 통합 관리하고 싶은 기업에도 최적의 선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실시간으로 인력 배치를 확인할 수 있어서 유연한 운영이 또 가능하고, 무엇보다도 뭐 아직 엑셀이나 수기 출근부를 사용하고 있다면은 오늘도 출근을 통해서 근태 관리부터 급여 정산, 계약서 관리, 안전관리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도 덕분에 업무 자동화로 시간은 많이 절약되고 관리 효율은 한층 향상되어서 적극 추천드립니다.